야고보서 1장 18절 말씀 보니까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새롭게 거듭나게 해주셨다라는 말입니다. 진리의 말씀 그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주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거듭났다. 그러니까 야고보서는 이제부터 구원받은 자가 되었으니까 새로운 습관을 몸에 익힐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9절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 하며 성내기도 더디 하라.
인간으로서 이 말은 지키면 참 사람들이 좋아할 겁니다. 특히 집에 안에서 이렇게 살면, 특히 남자들이 이렇게 살면 가정들이 좋아합니다. 자, 그러나 오늘 말씀 다 영적인 말씀입니다. 이걸로 끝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이해하려면 첫 번째, 듣기는 속히 하고 바로 알아들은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다 야고보는 성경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21절부터 25절까지 설명하고 있는데 21절만 보겠습니다. 21절. 21절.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마음에 심어진. 우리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 설교 들을 때마다, 큐티 할 때마다, 또 영상으로 다른 교회 예배 드릴 때마다, 유명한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마다, 공부할 때마다, 성경 공부할 때마다 계속 성령님은 우리 마음속에 말씀을 심어주십니다. 계속 남을 수 있게 해주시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아멘라고 받는 것은 우리의 결정에 있습니다. 결정해야 되는 것은 우리예요. 우리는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우리들은 저도 포함해서 목사님 좋은 말씀을 한번 해봐요. 너무 감동하면 제가 받을게요. 그런 마음으로 앉아있을 때가 많이 있어요. 한번 웃겨봐요. 한번 좋은 말씀 해봐요. 감동받으면 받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우리가 뭐 받으면 받겠다, 감동받으면 받겠다, 그냥 이런 교만한 마음입니다. 우리는 듣기는 속히 해야 됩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바로 말씀이니까 받겠습니다. 그렇게 순순하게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라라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이 말씀을 금방 받을 수 있는 마음이 된다면 우리 죄를 버려야 됩니다. 우리의 더러운 것, 넘치는 악을 버려야 됩니다. 회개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말씀을 바로 듣는 사람이 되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우리는 말씀이라면 무조건 아멘다고 받을 수 있는 마음을, 나이가 많이 젊었을 때 그런 마음을 가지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왜 그러면 젊을 때, 그러니까 마음이 아직 부드러울 때 우리는 말씀을 잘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나는 잘 살아왔다, 나는 이렇게 잘 생활하고 왔다, 뭐 일을 잘 했다, 뭐 그런 마음이 넘치는, 나쁜 거 아니지만 나이가 많아지면 그 말씀을 받기가 힘들어요. 사실 이 말씀 맞지만 내 스타일이랑 안 맞는다, 이렇게 계속 말씀이 성령님이 계속 심어지는데 다 버려요. 다 이거만 안 맞아요. 이것만 맞는다. 뭐 그렇게 해갖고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그렇게 살면 언젠가 우리는 영적인 능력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말씀이라면 속히 듣는 그런 영적인 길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19절 말씀에 돌아가서 두 번째는 말을 하기를 더디라고 써 있습니다. 이것이 26절에 설명되고 있습니다. 26절 말씀 보니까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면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이거는 마가 이렇게 많은 이런 거 하잖아요. 이게 재갈이라고 합니다. 재갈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하니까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죠. 너무, 너무 이상한 거죠, 마한테는. 그러니까 재갈이 있으면 이쪽이 땡기니까 조금 아프니까 뭐 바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컨트롤할 수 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말을 하는 것을 컨트롤할 수 없으면, 제어하는 자가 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헛된 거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우리는 자기 맘대로 얘기하고 하면 안 되는 말까지 하고 있다면 우리의 믿음은 거짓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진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로 실수하는 자는 우리 다 그럽니다. 우리 믿음은 아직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소리 안 나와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나. 예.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우리의 믿음이 나타납니다. 우리 말을 할 때 은혜스러운 말이 안 나오면 믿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하는데 나중에 나오지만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됩니까? 예, 에베소서 4장 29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좋은 말씀이라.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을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더러운 말을 하면 안 된다. 그거는 설명 필요 없습니다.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 선한 말이 뭡니까? 선한 말은 말씀밖에 없습니다. 선한 말. 선한 말, 말씀이 관련된 말을 하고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라는 겁니다. 듣는 사람에게 은혜가 되는 말만 하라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나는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싶다. 그러면 혼자 노래방 가세요. 노래방 가서 큰 소리로. 일본 분은 혼자 그러니까 후로반이 들어가가지고 물 속에 들어가가지고 큰 소리로 이렇게 스트레스 흘린다고 많이 들었어요. 그 가슴이 아픈 이유. 밖에서는 이렇게 인사하다가 집에 가면 그놈의 이래갖고 한다라고 들었는데, 사랑하는 형제자매, 우리는 그렇게 편하게 살고 싶다, 그 마음 자체를 버려야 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는 아멘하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우리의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포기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자기 스타일을 버리는 시기가 왔어요. 왜 그러면 우리가 나는 자기 스타일로 살고 싶다 하니까 성장 안 하고 또 사람들이 도움이 안 하고 하나님의 영광 되지 않는 우리의 존재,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형제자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체신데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를 회복시키려고 내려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죄를 매일 씻고 계시고 우리의 다리를 씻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풀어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아직도 나는 싫어요, 목사님. 나는 이렇게 살아요. 아, 목사님이 아니라 하나님. 저도 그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느끼고, 주님, 내가 하는 말은 듣는 사람에게 은혜가 될 수 있는 말만 하던 인간으로 바꿔주세요라고 결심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그렇게 살고 싶습니까?
아멘.
그렇게 나는 하나님 성령님이 나를 바꿔주세요, 새롭게 해주세요라는 진실한 그 마음이 우리가 필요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19절 말씀에 성내기도 더디하라. 왜 그러냐면 20절 말씀 보니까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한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한다. 우리가 성내면 화를 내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일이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화를 내지 말고 용서해 주라. 화를 내지 말고 사랑해 주라. 계속 그런 마음을 바뀌고 이제 하나님의 뜻을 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화를 내는 크리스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손내지 말아야 됩니다. 손내지 말아야 됩니다. 크리스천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공의를 행동으로 보이는 자입니다. 만약 우리들이 예수님 믿고 있습니다, 교회 나옵니다 라는 사람이 빨리 화를 내는 자가 된다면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수 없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가 그렇게 화를 내고 그렇게 나쁜 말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나는 옛날에 화를 많이 내었고 말도 더러운 말이 많이 했어요 하면 친구들이 진짜예요? 믿을 수 없습니다. 지금의 당신의 모습을 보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우리는 변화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옛날에 제가 얘기했죠.
남성회 다 같이 골프 갔습니다. 골프 하면 성격이 나옵니다. 목사님도 어떤 사람이 다 보셨어요. 근데 골프 하는데 파타를 했어요. 어떤 사람이 파타 해갖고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이제 뭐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안 들어가는데 어떤 분이 여기서 욕을 하셨어요. 저한테 아닌 거야. 안 들어가니까 아이씨 해갖고 욕을 했어요. 그때부터 우리 골프 가면 안 되겠다. 이게 진짜 이거는 우리 세상 남자라면 뭐가 차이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했더니 그래도 가끔 갑니다. 남자들. <laughs> 근데 무슨 말이 하려면 우리는요 이제 너무 어렵습니다 하고 포기하느냐? 아니다. 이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이렇게 바꿔주세요라고 결심하느냐. 따라서 우리가 이제부터 가는 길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 그냥 하나님의 영광을 더럽게 만들고 있는, 더럽게 만드는 기독교인으로 사느냐. 이렇게 두 가지 나누어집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보니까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사람으로 새롭게 돼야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우리들을 말씀을 속히 듣고 자기 멋대로 말하는 것은 느리게 하시고 또 손내는 것도 느린 자로 변화 받으시는 사랑 형제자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